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이 벌써 코로나십구 팬데믹 속에 맞이한 세 번째 설날이었습니다. 이번 설도 가족들이 다 같이 모이기가 어렵고 추모시설 폐쇄로 인해 성묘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요. 그렇다면 부산 시민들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을까요? 현지호 기자가 취재해봤습니다.
오미크론 변이 확산세로 연휴 기간 성묘가 또 막혔습니다. 봉안시설과 묘지가 전부 폐쇄된 것. 이 사실을 모르고 헛걸음한 성묘객들은 어쩔 수 없이 발길을 돌립니다.
명절 기간 동안에 다 폐쇄라 가지고요. 막혀 있어가지고 돌아 나가셔야 됩니다.
팬데믹 상황에서 맞은 설 명절. 인파가 몰리는 걸 막기 위해 부산 영락공원과 추모공원은 문을 닫고 온라인 추모, 성묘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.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공원 묘지가 폐쇄됐습니다. 묘지 대부분에 새 꽃이 놓여 있는 것으로 보아 성묘객들이 미리 다녀간 걸 알 수 있습니다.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부모님 묘지를 찾았다 주변만 맴돌고 아쉬운 발길을 돌리기도 합니다.
우리 손자 올해 여섯 살 먹었는데 그 코맹이가 발걸음 떼면서, 떼면서부터 지금 마스크하고 있는 그것도 안쓰럽고 빨리 좀 종식이 돼가지고 서로가 다 편안하게 이 명절도 맞이하고 이 가족들도 보고.
민족 대명절에도 적용된 육 인 제한. 온 가족이 다 함께 모이는 대신 멀리 있는 친척들에게 전화 안부만 전하곤 바깥 나들이하며 답답한 마음을 달래봅니다. 박물관 전시품도 그려보고 호랑이 기운 담긴 새해 선물도 받고 소박한 설 풍경이 어느덧 익숙해졌습니다.
집에만 있고 가족들한테는 거의 전화로 안부 인사만 했고요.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어, 원래 나오면 안 되는데 아이들이 항상 집에만 있고 하니까 너무 깝깝해서.
설날 당일에도 쉴 수 없는 코로나십구 의료진들. 보건소 앞으로 검사 대기줄이 까마득히 늘어섰습니다. 대기 공간이 모자라 차도까지 줄이 이어졌습니다. 하루 확진자가 처음 천 명을 넘으며 역대 최다치를 기록하게 된 설날. 다음 설에는 가족들 다 같이 모일 수 있게 해달라는 부산 시민들의 새해 바람이 이뤄지길 기대해봅니다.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.